4명. 아니, 3명. 엄마, 맘마, 맘마, 아빠, 응.
세 명이 답인데 세 명을 쓰면 어떡해?
그러니까 3명이 더.
세 명이 답이 되게
그러니까 3명이 더 와야 되잖아.
그러니까 세 명이 되려면 세 명이 답이 되게 써야지.
9명인데. 응.
그럼 어떻게 해야 돼?
응.
9명 빼기
아, 9 빼기,
지금 공원에 6명이 있대잖아.
3, 3개.
9 빼기 3이야?
응.
공원에 지금 원래 6명 있잖아.
자, 봐봐. 아니, 원래 9 빼기 3은 3이야, 왜냐?
6이잖아. 9 빼기 3은 6이잖아.
그건, 지우, 응, 한번 봐봐.
그럼 6명이야?
봐봐. 9가 있잖아, 여기.
응, 응,
근데 하나, 둘, 셋. 세 개를 뺐어. 그럼 6개잖아.
응, 응, 응.
6명이죠. 그러니까 9 빼기 3 맞잖아.
아니지.
응.